처음엔 조금 무거웠던 발걸음, 바람이 등을 밀어줬어. 낯설지만 익숙한 이 길 위에서 나는 나에게 말을 걸었지.
가보자.
가파른 오르막 뒤엔 꼭 쉬어가도 된다고. 숨이 찰 때면 하늘을 봐. 넌 잘 가고 있어. 선덕선덕 내 하늘 길 따라 천천히, 아주 천천히. 흙냄새 새소리 풀잎 사이로 마음이 조금씩 맑아졌어. 멀리 보이는 그 능선 끝에서 웃고 있는 나를 만날 거야. 지금 이 순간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다워.
해보자.
숨이 찰 때면 하늘을 봐. 넌 잘 가고 있어. 선덕선덕 내 하늘 길 따라 천천히, 아주 천천히 천천히.
와,
흙냄새 새소리 풀잎 사이로 마음이 조금씩 맑아졌어.
우와, 다 튄다.
멀리 보이는 그 능선 끝에서
어.
웃고 있는 나를 만날 거야. 지금 이 순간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다워.
아, 뭔데? 멧돼지다. 멧돼지다.
진짜요?
음.
지나가요?
있다.
그래 큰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마주쳤어요?
저쪽에 저기 지금 안 움직이네. 아까 여기 음,
아, 있네, 있네. 어디 있네. 새끼라도 근처에 있겠죠, 무리가.
에.
보는 것 같은데.
우리래?
네.
햇살이 살며시 눈을 감겨 바람이 귓가에 다녀가 말을 하지 않아도 다 알 것 같은 순간 선덕선덕 마음이 풀려 새소리 멀리서 들려오면
어,
내 안에 잠든 나도 깨어나 조용한 이 길 위에서 천천히 나를 안아 선덕선덕 숨이 놓여 괜찮다고 그냥 이렇게 있자고 숲이 내게 속삭이듯 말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게 위로가 되는 날이 있어. 선덕선덕 그리운 이름처럼 작은 이슬 위를 걷는 발끝 세상 가장 조용한 여행.
어,
생각도 멈춰서고 시간도 흐르지 않아. 선덕선덕 여기에 머물러 그냥 이대로 그대로 괜찮아. 오늘은 나를 놓아주는 날. 선덕선덕 숨처럼 흩어지는 이야. 괜찮다고 그냥 이렇게 있자고 숲이 내게 속삭이듯 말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게 위로가 되는 날이 있어.
선덕선덕 그리운 이름처럼.
와.
정말 힘들었어. 중간에 몇 번은 포기하고 싶었지. 그래도 함께 끝까지 버틸 수 있었어. 무사히 내려왔다는 것, 그게 이번 산행의 전부야. 음, 음. 자연을 조금은 쉽게 봤던 것 같아. 생각보다 훨씬 거칠고 깊었지. 그래도 안 다치고 그냥 내려왔다는 게 지금은 그게 제일 고마워. 하산하고 나니까 그 길이 얼마나 험했는지 실감이 나. 내가 좀 부족했구나 많이 느꼈고 좀 배웠어. 경수도 많이 지쳤을 텐데 끝까지 묵묵히 걸어줬어. 자연 앞에선 우리가 참 작다는 걸 알게 됐어. 무사히 내려왔다는 것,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참 큰일이었어. 이 산은 아마 평생 기억날 거야.
와.
자연을 조금은 쉽게 봤던 것 같아. 생각보다 훨씬 거칠고 깊었지. 그래도 안 다치고 그냥 내려왔다는 게 지금은 그게 제일 고마워. 고마워. 하산하고 나니까 그 길이 얼마나 험했는지 실감이 나. 내가 좀 부족했구나 많이 느꼈고 좀 배웠어. 경수도 많이 지쳤을 텐데 끝까지 묵묵히 걸어줬어. 자연 앞에선 우리가 참 작다는 걸 알게 됐어. 무사히 내려왔다는 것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참 큰일이었어. 이 산행 아마 평생 기억날 거야. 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가자. 할 수 있다.
이 산행 아마 평생 기억날 거야.